인형아 놀자.
구독하기,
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델. 아, 어, 신디구나. 너 왜 여기서 울고 있어? 학교도 안 오고. 학교는 가서 뭐해? 너같이 모범적이고 공부 잘하는 애가 이러면 어떡해? 나 같은 게 뭔데? 너 무슨 일 있었어? 나한테 무슨 일이 있었다면 날 이해하겠니? 아니, 다는 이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. 겉봐, 너희들은 날 이해 못해, 내 고민을. 아, 아델. 잘은 모르겠지만 네 처지나 내 처지나 좋은 건 아닌 것 같다. 나는 네가 부러워. 뭐라고? 내가 부럽다고? 참, 너도 내 비밀을 알면 부럽기는커녕 불쌍하게 생각할 거다. 비밀? 너네 집 그거 니네 집 아닌 거? 거기서 니네 엄마 붙박이 도우미 하면서 쪽방에서 너랑 사는 비밀? 아? 아델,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? 너 그거 어떻게 알았냐고? 그게 네 비밀이야? 참, 대단하지도 놀랍지도 않던데? 아니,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알았냐고! 그냥 우연히 너랑 엄마랑 마트에서 장 보면서 하는 얘기 들었어. 아, 그랬구나. 왜? 나한테 들킨 것 같아서 그게 부끄럽니? 어, 부끄러워. 재벌집 딸 흉내내는 건 날 보면서 얼마나 우습게 보였겠니? 아까도 말했듯이 난 놀랍지도 않고 그냥 네가 부러워. 너 사람 놀리는 거야? 참, 내가 뭐가 부럽냐? 너네 엄마, 너네 엄마는 너 하고 싶은 대로 놔두잖아. 마트 가서 이거 먹고 싶다면 사주고, 자고 싶다고 하면 자라고 하고, 친구랑 놀고 싶다고 하면 놀라고 하잖아. 너네 엄만 안 그래? 우리 엄마?
내가 왜 늘 백 점 맞으려고 하는 줄 알아? 그래야 엄마가 날 좋아해 주거든. 백 점짜리 시험지 내밀어야 그제서야 날 보고 한번 웃어주시거든. 그거 아니면 우리 엄마는 날 쳐다본 적도 웃어준 적도 없어. 아, 아들, 너 많이 힘들었겠다. 네가 나보다 훨씬 행복하니까 신디야, 너는 진짜 행복하게 살아. 진짜로? 아들, 왜 그런 말을 해? 무슨 마지막으로 떠나는 사람처럼. 아니야. 그냥 여태까지 나한테 말 걸어준 친구가 너뿐인 것 같아서 고마워서 그래. 그동안 고마웠어, 신디. 그리고 우리 삼 반 친구들, 안녕.